안녕하세요. 오부탄입니다. 오늘은 만들어두면 몸에도 좋고 활용도가 높은 파프리카 페스토와 파프리카 오일 절임, 방울토마토 마리네이드를 만들어 볼게요. 자, 그럼 시작해 볼까요? 영상에 나와 있는 것처럼 재료가 생각보다 많이 들어가지 않아서 간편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먼저 파프리카를 구워줄게요. 가스레인지 위에 바로 올려서 구우셔도 되고 석쇠나 오븐이 있으면 그걸 이용하셔도 좋습니다. 파프리카가 새까맣게 구워지고 나면 가지랑 토마토도 프라이팬에 올려 같이 구워주세요. 파프리카와 가지, 토마토가 다 구워지고 나면 뜨거운 김이 남아있을 때 면보로 살짝 덮어두었다가 파프리카의 까맣게 탄 껍질 부분을 제거해 주십니다. 화면 영상과는 달리 물로 세척을 해주시면 쉽게 제거가 됩니다. 가지를 영상에서처럼 손질해 주시고 가지가 잘 익었다면 쉽게 할 수 있습니다. 새까맣게 탄 껍질을 제거한 파프리카는 속 안에 있는 씨와 심지도 같이 정리해 주세요. 손질해둔 파프리카는 다시 한번 면보로 수분을 제거해 주세요. 파프리카를 갈기 쉽게 다시 한번 잘라주시고 토마토와 파슬리, 마늘, 가지 등 파프리카 페스토에 들어갈 재료를 준비해 주세요. 먼저 구워놓은 파프리카를 길게 썰어 놓고 소금 한 꼬집, 스모크 파프리카 가루, 후추를 뿌린 후 올리브 오일을 듬뿍 뿌려 놓으면 파프리카 오일 절임이 완성됩니다.
이제 준비된 용기에 캐슈넛, 코코넛 오일, 올리브 오일, 아가베 시럽, 마늘, 구워놓은 야채, 바질잎 3장 등을 넣고 고루 갈아주세요. 그러면 파프리카 페스토가 완성됩니다. 취향에 따라 스모크 파프리카 가루와 짠 것과 단 것은 추가해 주시면 됩니다. 미리 준비된 용기에 완성된 파프리카 페스토를 넣어서 보관하시면 됩니다. 파프리카 오일 절임도 마찬가지로 용기에 넣어서 보관하시면 되는데, 올리브 오일을 채우기 전에 취향에 맞는 허브를 추가해서 보관하시면 아주 맛있습니다. 지금부터 방울토마토 마리네이드를 만들어 볼게요. 만드는 방법은 간단하지만 그냥 먹어도 맛있고 샐러드와 파스타로 만들어서 먹어도 맛있습니다. 방울토마토는 꼭지를 따고 그 자리에 십자 모양 칼집을 내어주시면 됩니다. 칼집을 넣어서 준비해둔 방울토마토는 끓는 물에 넣어서 살짝 데쳐냅니다. 뜨거운 물에 데쳐낸 방울토마토는 재빨리 껍질을 까서 준비해둡니다. 껍질을 까서 준비해놓은 방울토마토에 생 바질잎을 잘게 다져서 넣어줍니다. 양파도 적당한 크기로 다져서 넣어주면 됩니다.
소금 2티스푼을 넣어줍니다. 레몬즙은 레몬 하나를 통째로 짜서 넣어주시고 식초 1스푼, 아가베 시럽 2스푼, 후추 이렇게 넣어서 잘 섞어줍니다. 취향대로 설탕 1스푼을 추가하셔도 괜찮습니다. 마지막으로 올리브 오일 2스푼을 넣어서 방울토마토 마리네이드를 완성합니다. 완성된 파프리카페스토와 오일 절임 방울토마토 마리네이드를 빵과 함께 먹어보았습니다. 여러분들도 각자 취향에 맞게 만들어 보시길 바라며 지금까지 오부탄이었습니다.